청룡의 해, 또 흑룡의 날, 또 요일에서 그 수요일, 물의 요일, 이런 그 상스러운 겹침은 우리에게 매우 그 특별한 행운을 보여줍니다. 이날은 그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그 순간을 우리에게 안내할 것입니다. 물과 관련된 그런 상징들이 강력하게 또 돈복을 터지는 그 작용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 가운데 또 이것 빼놓을 수 없죠. 바로 물방울 무늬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틈이 나실 때 이 물방울 무늬를 그 봐주시게 되면 이런 날은 또 물의 흐름을 그 상징하는 중요한 그 풍수적인 요소 때문에 이런 그 반복으로 또 돈복이 크게 그 터질 수 있는 그 기회를 끌어당긴다고 합니다. 물방울은 그 재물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또 지속적으로 또 집안으로 흘러 들어오는 것을 상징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그 물방울 무늬를 그 보는 행위 자체가 집안의 그 돈복의 흐름을 또 활성화시켜 줍니다. 물방울 무늬는 그 물의 속성을 담고 있죠. 그래서 재물운을 또 자연스럽게 흡수를 합니다. 끌어당깁니다. 흑룡은 또 물의 기운을 다스리는 존재인데요. 이 물방울은 이런 그 흑룡의 그 길하고 또 상스러운 그런 기운이 현실 세계로 내려오는 그런 상징이 되어줍니다. 물방울 무늬가 또 반복이 되는 이런 형태에서 재물의 그 흐름이 또 계속해서 그 이어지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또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물의 요일이 이렇게 겹치게 된다면 그 물방울이 맺히고 떨어지는 그런 반복적인 그 흐름 속에서 돈복이나 그 행운을 크게 그 증폭시키는 그런 중요한 그 풍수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. 그 물방울이 그 사람의 돈복을 크게 그 터뜨리게 견인을 해준다는 것입니다. 돈복이 터지는 그 강력한 상징으로 이 물방울 무늬는 그 시각적인 우리의 그 자극을 통해서 더 재물의 그 흐름을 크게 불러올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휴대폰의 그 배경 화면으로 혹은 그 물방울의 그 그림이나 또 사진을 그 자주 봐주시게 되면 또 그런 시기가 또 중요한 어떤 의사결정의 순간과 또 맞물리게 된다면 그때 그 돈복이 터지는 재정적인 그 안정을 가속화시켜주는 큰 그 도움을 우리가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의 그 돈복을 폭발적으로 그 끌어올릴 수 있게 그 기회를 제공하는 그 물방울 무늬, 여러분들께서 오늘 같은 날 많이 그 봐주시기 바랍니다. 눈으로 그 담아두시는 그것만으로도 바로 재물운을 크게 그 열 수 있다고 합니다.